큰 덕에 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큰 덕에 늘 고맙습니다. 네, 즐거운 수업 시간입니다. 네. 그래, 오늘 같은 날만 있었으면 좋겠다. 조금 있으면 이제 갑자기 여기가 숙연해져. 이제 질문만 들어가면 이제 이게 이제 다 쩔어. <laughs> 자, 오늘은 수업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다 배웠던 거 하는 거잖아. 10년 공부하신 분들, 7년 공부하신 분들, 3년 공부하신 분들, 1년 공부하신 분들 시험 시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마이크 앞으로 가는 것은 미션이, 자, 나는 몇 점짜리 시험지가 떨어지는가 뭐 이런 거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오늘은 나누는 시간인데, 이게 여러분들이 겁먹을 거 없어요. 왜냐, <laughs> 겁먹는다는 건 내가 지금 약한 거다 안 약한 거다?
약한 겁니다.
아이고, 또 들어간다. 약한 거다 안 약한 거다?
약한 겁니다.
지렁이가 약해 질량이 약해? <laughs> 그래. 그러니까 내가 멘탈이 약하면 덜덜 떨리는 거야. 지금 이 시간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죽어라고 공부했던 거, 배웠던 거, 요거 시험 시간이다. 그래서 이 시간은 많이 깨지는 게 좋다 나쁘다?
깨지는 게 좋습니다.
또 이제 말이 없어. 이게 자, 망신을 당해야 돼 말아야 돼?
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인기를 깨야 돼 말아야 돼?
깨야 합니다.
누구요? 그대 불명은? 에?
다란이입니다.
자, 문사수 3회에 대해서 설명 좀 해보세요. 문은 뭐예요?
문은 내가 잘, 문은 들을 문.
뭐가 드드드드드를 문. 사는 뭐예요?
듣고 생각하고 생각사 아니.
그러니까 생각해서 뭐를 해요? 자, 보십시오. 이 사람 공부가 지금 뭔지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정리가 안 돼 있는 건 내가 지금 늘 딴짓했다 안 했다? 딴짓한 거예요. 다시 질문 들어갑니다. 자, 문 뭐예요?
문은 바르게 듣고 들은 것을 내가 상대에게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러면 문을 내가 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바르게 듣기 이전에 뭐라고 그랬죠? 바른 흡수예요.
네.
잘 내가 듣고 보고 가고 있는가. 그죠? 자, 그 다음에 사는 뭐예요?
깊이 생각하고.
그래요. 깊이 내가 생각을 했으면 내 안에서 아이템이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옵니다.
그렇죠. 내가 생각을 깊이 하고 좋은 내가 사유를 깊이 해서 내가 이런 어떤 것을 내가 성찰을 깊이 하면 내가 깊이 고민하면이에요. 고민하면 내 안에서 좋은 아이템이 출현돼 안 돼?
됩니다.
네.
네.
수는 뭐예요 그럼?
수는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바르게 지혜롭게 실천하는 것을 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수는 뭐냐면 내가 수행을 통해서 지금까지 닦으셨잖아. 그죠?
네.
예, 지금까지 보고 듣고 맛보고 한량없이 배우셨죠?
네.
이것을 배운 것을 내가 내공에다 팍 싸놓고 있으니까 이것이 바깥으로 방출이 돼 안 돼? 예.
됩니다.
한순간 내가 어떤 답이 나와 안 나와?
네.
예.
나옵니다.
이것을 바깥에 쓰라고 했어 안 했어?
했습니다.
네. 이것을 바깥에 밝히라고 했지요? 그럼 이거를 밝혀서 내가 통찰력으로 내가 지혜가 발현되게 써먹었을 때 문사수 3회가 제대로 운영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문사수 3회는 여러분들이 잘 내가 이것만 잘하면은 인생에 여러분들이 다 해결돼요. 내가 잘 듣고 내가 잘 사유하고 내가 한 생각을 깊이 들어가면은 아이템이 좋은 게 나온다고 했죠. 그거 못하니까 좋은 생각이 나와서 무엇이든지 잘 된다고 했잖아. 그 다음에 수는 뭐냐? 받을 숫자죠. 그러면 이것을 내가 잘 받아들이는 거야. 자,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전부 다 부정관을 쓰는 사람은 뭐라? 고집이라고 그랬지. 고집을 다른 말로 아집.
아집.
그렇지. 그러니까 아집과 고집이 내 안에 똘똘 뭉쳐있는 사람은 문사수 3회가 운영이 안 돼요. 이런 사람들은 자기 안에 우물 안 개구리요, 개구리 아니요?
개구리입니다.
그러면 우물 안 개구리는 우물 안에서만 수영 잘하지 밖에서 바다에다 갖다 놓으면 걔는 쪽 뻗어.
꼴까닥입니다.
꼴까다? 말은 잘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문사수 3회를 통해서 내가 내 내공에 이거를 의도적으로 몰입을 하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습니다.
근데 왜 못하냔 말이요. 내가 문사수 3회를 내가 공부를 딱 해서 이게 만약에 안 됐으면은 의도적인 21조 몰입 관찰을 통해서 이것을 내 내공에 저장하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했습니다.
그럼 모순이 뭐예요?
모순은 내가 다 받아들이지 않고 거부한 거.
지랄하고 자빠졌네. 모순은 내가 생각, 감정을, 마음을 내가 똑바로 썼는데 나도 모르게 뒤틀린 거예요. 그러면 엮인 걸 바로 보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틀어주는 거예요. 이 나에 대한 아만통을 바로 보는 거. 요것을 제대로 관찰해서 봤을 때 나 틀어진 게 보여 안 보여?
보입니다.
그렇죠.
네.
요게 보여요.
네.
요게 보여서 요때 내가 보여, 상대가 보여?
내가 보입니다.
그래, 네가 보여야 상대를 이해시킬 수 있어 없어?
네. 있습니다.
그렇지. 요게 내 공부하는 거예요? 네 공부하는 거예요?
제 공부합니다.
그렇죠. 내 공부를 해야 내가 나를 넘어야 상대를 넘어뜨릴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내가 공부가 돼서 내가 나를 넘은 사람만이 남을 이해시킬 수 있는 근기, 기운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야 잘못된 모순이 바르게 돼서 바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뭐라고 그랬어? 기도란 열매와 씨가 하나가 될 때까지 이 끝장 봐버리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부처님이
부처님이 용서해 줄 때까지 빌어라.
그렇지.
네.
용서라는 것은 부처님이 뭘 잘못했어? 네가 뭐 잘못해서 왔어? 용서라는 자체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 뭐라? 참회라고. 참회는, 참은 내가 뉘우치겠다. 회도 뉘우치는 거예요. 뉘우쳐서 어떻게 돌이켜보라고. 요게 참회. 우리 불교만이 쓰는 참회입니다. 그래서 용서란 단어가 없다. 그러나 여러분들한테 여기에다가 이 말을 갖다 드려야 이해가 되기 때문으로 스님이 용서라고 갖다가 붙여놓은 거일 뿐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부처님은 용서를 해라 이런 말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그랬어? 용서를 하되 잊지를 않겠다라는 것은 용서가 된 게 아니라고 얘기했죠.
네.
그러면 그게 기도 된 게 안 된 게?
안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불교에서는 끝까지 부처님이 뭐라? 참회죠. 참회만 잘하시면 돼. 그러면 참회는 뭐냐? 지금 여기서 받아들여라. 아까 문사수 참회요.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참회 절이 있죠? 그럼요. 그러니까 한 배 한 배 할 때마다 부처님 참회합니다. 제가 앞으로 이렇게 마음을 바로잡고 제가 바로 살겠습니다. 이것을 한번 여러분들 해보십시오. 108번 쉬기 전에 내 마음이 참마음으로 돌아와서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다 잡히고 여러분들의 사주팔자도 풀리고 일이 술술 풀려. 이것이 바로 뭐냐? 바른 모순을 제대로 내가 내 식으로 잡는 거예요. 내가 내 식으로. 그럼 뭐냐? 내 식이 뭐예요? 내가 바르게 찾았기 때문에, 참된 마음을 찾았기 때문에 바르게 내가 잡혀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내 콘텐츠요? 네 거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깨달음을 얻은 거예요? 마른 거예요? 그렇죠. 내가 얻었기 때문에 상대를 이해시킬 수 있어 없어? 바로 이거야. 공부 더 해 너는. 여러분, 자, 이쯤 하시고 우리가 자, 다 끝나면 뭐래요? 행복 CM송 하죠? 네. 네, 다 같이 우리 행복 CM송하고 마칩시다. 시작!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